이사야 오십삼 장을 보면 예, 이것은 우리 예수님이 예, 고난당하신 이 땅에 오셔서 어, 우리 죄를 담당하시면서 십자가를 지신 그런 사건인 것을 누구나 보아서 다 알 수 있지요. 우리는 아, 이, 이, 이 이사야 선지자가 칠십 년 전에, 아, 칠백 년 전에 예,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시기 위해서 이런 고난과 이런 어, 징계를 받으실 것을 예언했어요. 어, 예언해 놓은 대로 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누구나 다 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일 절 말씀부터 어, 이 질문하고 도전하는 그런 말씀이 되지요. 우리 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아멘. 예. 어, 예수님을 어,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지 않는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이 이루어지고 이렇게 전해졌는데도 불구하고 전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 당시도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 않아요. 또 오늘날도 예, 이 말씀이 실제인데도 믿지 않아요. 아, 그래서 누가 믿었느냐? 정말 믿는 사람이 드물어. 예, 누가 믿었느냐? 그렇게 반문하고 있어요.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님이 친히 말씀하시고 친히 증거하시고 친히 실제가 되셨는데도 불구하고 누가 믿었느냐? 아, 믿지 않아요. 예. 유명한 신학자들마다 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어, 그 예, 말씀대로 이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읽고 예수님에 대해서 두 가지 반응, 예, 두 가지 반응을 나타낼 수 있다는 거예요. 어, 만약 아, 예수님이 예, 그대로 이 예언의 말씀대로 이루셨는데도 불구하고 어, 예수님 믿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을 시대의 사기꾼이다, 아, 그렇게 여기기 때문에 믿지 않든지, 혹은 예, 두 가지 반응을 나타낼 수 있는데 예, 진짜 예수님은 실로 하나님이시다, 구주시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분을 그분에게 무릎을 꿇어야 옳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 말씀을 안다면, 이 말씀대로 이루어진 사실을 안다면, 그죠? 어, 예수님이 내가 하늘로서 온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가 구세주다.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어, 그리고 어, 여러 가지로 피치, 피, 에, 그, 선포하시고 가르치시고 어, 또 어, 치유하시고 이런 사역을 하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셨어요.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어요. 어, 이런 사건을 알면서 어, 이것은 믿지 않는다. 이것은 어, 이것을 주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어, 주님을 주님을 믿지 않는 것은 그것은 주님이 사기꾼이시다. 어? 사기꾼에 불과하다. 그런 사람이나 믿지 않을 거다. 아, 그리고 그 사실을 인정한다면 다 무릎 꿇고 어, 또 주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옳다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어, 이 세상의 사람들이 대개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사 대 성인 중에 한 분이다. 이것, 예, 이것도 주님을 잘못 안 것이죠. 어, 정말 어, 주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사실적으로 그 일을 이루신 그런 분이심을 안다면 그냥 뭐 공자 수준 정도, 맹자 수준 정도로 이렇게 안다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잘못 아는 것이죠. 솔직하지 못한 것이고 정직하지 못한 것이죠. 예. 그래서 오늘 누가 믿었느냐? 누구에게 여호와의 그 팔이 나타났느냐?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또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자, 이 절 보겠어요. 이 절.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아멘. 예. 여기 말씀에 보면 일 절 말씀, 믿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하고 있죠. 이 세상에서 보는 것은 뭐예요? 외모, 스펙 이런 것이죠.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면, 예? 그 풍채도 고운 모양도 있어야 되잖아.
근데 우리 성화는, 예수님 성화는 너무 잘 그렸어요. 그렇죠? 어, 예수님 성화는 예, 어, 살도 웬만큼 다 있으시고, 예, 그리고 이제 서양 화가들이 그랬기 때문에 서양 분으로 어, 머리도 단정하시고 어, 그런 모습으로 그렸죠. 어, 그러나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이나 또 당시 나사렛 지방에서 어, 그 성장하시고 또 갈릴리 해변에서 왔다 갔다 하시고 이런 그런 모습을 정황을 살펴보면 그렇지 않죠. 어, 이제 저희 아버지가 늘 말씀하는 것이 잘 먹였으면 키가 조금 더 컸을 텐데, 예? <laughs> 그게 이제 꼭 그래. 네, 정말 예, 가난한 목수의 가정에서 성장하셨죠. 그러니까 뭐 뼈만 앙상하게 남지 않았겠어요? 북한 사람들보다. 북한 사람들은 신장이 우리보다 뭐 십 센티미터 이렇게 평균 신장이 뭐 그렇게 작잖아요. 못 먹으니까 영양실조니까. 어, 그렇게 되지 않아요? 예, 그런 것처럼 어, 주님이 뭐 이렇게 그 기름기가 흐르시고 그런 분이 아니에요. 어, 전혀 어, 키도 짜딸막 하셨을 수도 있고, 예, 그리고 광대뼈가 나오실 수 있고, 예, 그렇게 사람들이 흠모할 만한 뭐 큰 모양 뭐 이런 거 하나도 없었다. 예, 오히려 마른 땅에서 나온 순같이 줄기같이, 예, 그렇게 예, 그런 모습이었다. 외적으로 보면 예, 그런 것을 그런 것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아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모든 것의 주인이신 그분의 아들이신데 어떻게 저 모양이야? 어떻게 저런 아, 무학 뭐 이런 모습으로 어, 이렇게 그 그런 모습의 사진을 요즘에도 어, 그 신문에 내놓고 이분이 그리스도시다, 예수 그리스도시다, 어? 예수님이시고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내놓는다면 그 기사를 믿을 사람이 아무도 없을 거예요. 오늘날에도. 그러니까 주님께서 어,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어, 누가 믿었느냐 이렇게 할 정도로 그 모양과 또 풍채도 없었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삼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예, 십자가를 지시는 그런 장면이죠. 멸시를 받는. 뭐 어, 주님께서 고향 친척 사람들에게도 배척을 받으셨죠. 그리고 바리새인들과 또 사두개인들, 이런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의 배척과 또는 어쨌든 그 핍박을 받으신 그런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십자가에서는 더구나 멸시를 받으시고 천대를 받으시고 모욕을 당하시고 조롱을 당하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주먹으로 침을 받으시고 누가 쳤느냐고 손바닥으로 때리고, 예. 주님께서 네, 인간의 완악함으로 어, 주님이 그와 같은 어, 고난을 받으시면서도 멸시를 당하시면서도 침묵하시고 또 당시의 사람들이나 우리도 그와 같은 고난을 귀히 여기지 않는 그런 모습, 예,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주님께서 왜 그렇게 당하셨는가? 사 절 오 절, 예, 사 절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예, 주님께서 이렇게 슬픔을 당하시고 질고를 지시고 또 하나님의 그, 어, 이렇게 고난을 당하시는데, 네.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그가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서, 어, 그렇게 매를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했다. 그렇죠. 어, 사람들은 어, 예수님이 신성모독죄, 뭐, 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 그리 내가 제, 대제사장이 묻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어, 그리스도냐, 이렇게 이제 묻잖아요. 그랬더니 주님께서 내가 말하였다. 어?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내가 말하였다 말씀하잖아요. 내가 말해요.
그러니까 이건 뭐 이것은 더 이상 뭐 말할 것도 없다. 이건 신성 모독죄다. 그러면 그냥 막, 예. 그 마구잡이로 뭐 이제는 더 이상 뭐 물을 필요도 없고 재판할 필요도 없다. 예. 그래서 어, 그 군병들에게 내어주고 조롱하고 이렇게, 예, 주님을 함부로 대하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어, 그분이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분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 우리가 평안을 누리게 된 것은 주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나음을 입고 이렇게 주님의 자녀되고 이 땅에서 살 수 있다는 것, 오늘 우리가 이렇게 존재하고 있다고 하는 것은 주님의 은혜 때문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주님의 고난, 예, 주님의 그런 징계를 받으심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그 은혜 때문에 그와 같은 평안을 누리고, 예, 예, 하나님과 나 사이에 죄 문제가 해결된, 예, 그리고 또한 죄 씻음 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되는 그런 영광스러운 자녀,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되시고, 예, 우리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예, 그런 권세를 얻게 된 것, 이거 다 주님이, 예, 그 십자가의 그 고난과 아, 그 매맞으심과 징계 때문에 우리가 그와 같은 놀라운 특권, 은혜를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늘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영원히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구원받은 은혜, 이건 다른 복 하나도 못 받아도 이 복만큼 큰 복은 없어요. 예. 이 복 못 받은 사람, 이 복 못 받은 사람은 정말 다른 아무리 큰 복이 있다 할지라도 그 복은 꽝이에요. 예. 정말 이 땅에서 어, 조금 가난하게 살고 조금 뭐, 예, 질병을 질고를 지고 살고 그러다 할지라도, 예, 나사로처럼 그것이 오히려 주님을 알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저 천성을 바라보고 사는 그 같은, 예, 길이 됐다면 그것이 오히려 나은 거죠. 그것이 오히려 복 있는 거죠. 예.
이 땅에서 음, 그래도 괜찮은 존재로 살고 괜찮은 수준으로 살고 문화를 누리며 살고 어, 그래서 주님을 모르고 주님을 껍데기로 알고 이런 정도의 그러다가 지옥에, 지옥 멸망에 떨어진다고 하는 것은 정말 예, 그것은 불행과 저주의 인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는 다른 복은 못 받아도 예, 적어도 기초적인 이 가장 큰 복, 구원받은 복은 받았어요. 이 복 때문에 이 은혜를 주신 그 하나님을 영원히 찬송하고 영원히 감사하고 영원히 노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보는데 두 가지를 알아야 돼요. 예, 나를 발견해, 나를 발견해야 돼. 예, 십자가를 바라보면 나를 발견할 수 있어요. 예, 십자가는 예, 십자가 두 가지를 발견할 수, 나를 발견할 수 있어요. 어떤 목사님이 예, 세미나 강사로 가시면 자, 내가 누구인지, 예? 내가 누구인지를 열다섯 가지를 쓰라고 그런대. 열다섯 가지. 예, 열다섯 가지 쓰면 여러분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대충 알 수 있겠잖아요. 어, 근데 열다섯 가지 다 쓰라고 해놓고 물어본대. 당신이 누군지 확실히 알 수 있겠냐? 그러니까 잘 모르겠다고 하는 사람, 예, 잘 모르겠다고 하는 사람 손 들어보라. 그러니까 예, 그래도 상당수 든다는 거예요. 자기는 자기 자신을 다 아는 것 같지만 자기 자신을 너무도 모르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예, 특별히 우리가 나를, 내가 어떤 존재인지 알아야 되는 것은 예, 내가 죄인이라고는 사실을 아는 거예요. 이것이 십자가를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발견이고 어, 가장 본질적인 발견이에요. 예. 그 십자가가 남의 십자가가 아니고 나를 위한 십자가. 예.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그가 찔림을 받으셨고, 예. 나의 허물 때문에 그가 상함을 입으셨다는 그 같은 사실을 믿는 사람이라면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나는 죄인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발견해야 돼요. 음?
대개의 사람들이 도덕적인 기준을 가지고 난 사람 다른 사람에게 법 없이도 해코지 안 하고, 예? 그리고 산다, 괜찮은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요. 예. 여러분, 도덕적인 기준이 이 죄의 그런 죄의 그런 기준이 아니란 말이죠. 예. 죄의 기준은 하나님 말씀이에요. 예. 하나님 말씀이 죄라고 그러면 죄예요. 하나님 말씀이 아, 허물이라고 하면 허물이다 그거죠. 하나님 말씀이 캐논이요, 자유, 예. 기준이. 하나님 말씀이 죄악이다, 악인이다. 오늘 예, 구역예배 때 말씀을 드렸지만은, 예? 예. 예수님께서 세상에 사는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 이 제자들이 하나 되게 해주십시오. 이 제자들이 제자들을 악에서, 내가 떠나도 악에서 아버지가 보존해 주십시오. 보호해 달라는 악에서. 악이 뭐예요, 여러분? 악이. 선이 뭐예요? 예? 우리 교인들은 이건 줄줄 나와야 돼. 백 번도 더 했을지도 몰라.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보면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것이란 말, 그때 선했다 그 말이죠. 말씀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 말씀대로 되는 거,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거, 이게 선이다 그거죠. 아멘? 그러면 하나님 말씀 없이 내 마음대로 사는 거, 내가 주인 되어 사는 거, 이것이 악이다 그거예요. 하나님 무슨 세상의 주인이시고 나의 인생의 주인이시고 나를 주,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예. 그래서 나의 주인, 내가 죄의 노예였던 것을 풀려나게 자유케 하셨던, 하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예. 예수님 나의 주인이세요. 할렐루야. 예. 예수님 하나님이세요. 전지하신 분, 전능하신 분이세요. 예. 하나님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의 음성 듣고 예수님 기뻐하시는 대로 예수님께 여쭤보고 예수님 하라고 하는 대로 가라고 하면 가고 서라고 하면 서고 감동하는 대로 이렇게 사는 거, 이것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선하게 사는 사람의 모습이고 정상적인 건강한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런데 내가 좋을 대로, 내 욕심대로, 내 정욕대로, 내 생각대로, 내 편리대로, 내 취미대로, 취향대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 이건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을 반역하는 죄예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단, 배반했잖아요. 이건 주님을 배반하는 죄, 근본적인 죄예요. 자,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거듭난 인생인데도 어떤 때는 주님으로 살아요. 어떤 때는 내 마음대로 살아. 예. 그러면 나는 악한 사람이에요? 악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예. 악하지, 악하게 살았잖아요. 그런데 왜 악한 사람은 악한 죄, 나의 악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런 회개는 않느냐고. 죄를 죄로 여기지 않아. 악을 악으로 여기지 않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말라. 주인이 말씀하셨잖아. 주님이. 주님이 말씀대로 사는 것. 이것이 구별되게 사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게 이게 당연해. 자연스러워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은 사람이잖아. 예수님 주인으로 삼은 사람이잖아. 이제는 주님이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으면 순종해야죠. 당연히 순종해야죠. 아버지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죄악을 주님께 담당, 주님께서 담당해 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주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죄요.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악이요. 예. 이의 대가는 사망인데 예. 나는 죄인이라고 하는 걸 발견하는 것. 이 죄가 끈질기게 따라가 다닌다니까 사는 동안에 계속해서 그래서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고, 예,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이와 같은 삶이 되어야 세상 사람과 다르게 구별되게 거룩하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나의 죄악을 깨닫고 내가 얼마나 악한 사람인지, 얼마나 죄된 사람인지, 내가 찔림을 받고 내가 징계를 받고 내가 채찍에 맞고 내가 조롱을 받고 침뱉음을 받고 내가 내 손에 못을 박혀야 되고 내가 옆구리에 창을 받아야 되는 주님 대신 받으셨다는 거. 내 죄 때문에, 내 악 때문에 대신 받으셨다는 거. 나의 평화를 위해, 나의 나음을 있게 하기 위해 대신 받으셨다. 꼭 기억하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 하나님의 사랑을 두 번째는 발견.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 나 같은 이런 악질적인 인생을, 예. 하나님이 계속 불순종하고 반복해서 내 마음대로 살게 되면 하나님 몰아내고 하나님 주인이신 것을 무시하고 살게 되면 그냥 계속 그렇게 되면 아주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신, 내버려 두신. 어느 정도 때로는 교훈하시고 징계도 하시고 그렇게 하다가 아주 만성이 돼버리면 주님도 포기하신다. 주님이 포기하시는 것이 무서운 거예요. 가장 큰 저주예요. 그래도 계속 사랑하셔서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주의 종들을 보내시고 주의 말씀을 자꾸 깨닫게 하시고 이제라도 돌이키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는 사랑. 주님은 심판하실 그런 죄가 없어서 지금 가만히 계신 게 아니라 죄가 관영해도 한 사람이라도 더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오늘도 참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몰렉이라는 신은 사람을 바쳐서 자기 만족을 이루는 신이지만 예수님은 당신의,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까지 우리가 아직 주연 되었을 때 우리 살리려고 구원하시려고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사랑, 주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절절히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는 추상적인 사랑하신 게 아니에요. 예, 구체적으로 실질적으로. 예. 어떤 분 얘기했어요. 윤 목사님이 그런 얘기 하더라. 예. 윤석전 목사님. 예. 하나님이 아들을 내어주신, 우리, 우리 살리기 위해서 아들을 내어주셨다는 것은 애완견을 위해서, 애완견 살리기 위해서 우리 자식을 죽음 가운데 내어줬다는 것보다 더 기적적인, 더 파격적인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애완견 살리기 위해서 자식 버리겠어요, 여러분? 그런 어리석은 자 어디 있어요? 그런 무모한 인생 어디 있어요? 그런 바보 같은 인생 어디 있어요? 예. 하나님 사랑은 벌레 같은 우리 뭔도 못한 우리 인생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내어주시는 그런 사랑을 하셨다.
늘 가슴 그 사랑에 감사 감격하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사랑 구체적인 실감나지 않는다면 하나님 내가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아직도 깨닫지 못하는 이 무지몽매한 인생, 주님의 사랑의 길이와 넓이와 깊이와 높이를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고, 그래서 그 사랑을, 그 사랑에 감사 감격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